안녕하셨습니까? 배한숙 목사입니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어, 이번 강의를 준비하는데 이렇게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어, 약 한, 한 달 전이었습니다. 제 제일 첫 강의, 어, 배한숙 목사의 에이에스 교회를 어, 시작하면서 올린 어, 그 영상에 아주 오랜만에 어, 댓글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어, 반갑게 열어봤습니다. 그런데 그 댓글은 사실은 어, 에이에스를 요청하는 어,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목사님, 주일 아침에 예배만 드리고 장사를 하는 것은 주일을 어기는 것일까요? 이렇게 물음표가 두 개나 달려있는 한 문장이었습니다. 어, 저는 이 어, 단문의 어, 질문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참 직설적인 분이시구나. 어, 이렇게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보기가 쉽지 않으실 텐데, 어, 더구나 이런 공개적인 어, 자리에 어, 질문하기에 쉬운 내용은 아니었을 텐데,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비교적 자세하게 답글을 어, 달았습니다. 어, 공개적으로 질문하시기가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이렇게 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시작하는 인사와 함께 제가 비교적 자세한 어, 답글을 보냈습니다. 그 답글을 보자마자 바로 또 댓글이 올라왔습니다. 목사님, 바쁘실 텐데 너무나도 정성스럽게 답글을 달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내년부터 생업으로 식당을 해야 할 상황에서 가게가 자리 잡을 때까지는 주일을 쉴 수 없는데 주일날 장사를 해도 되는지 마음에 큰 걱정 시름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자유함을 얻고 일 열심히 하며 더욱더 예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결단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이런 사연을 가진 분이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분에게 다시 한번 감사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제 글을 보고 자유함을 얻게 되었다. 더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되도록 결단하고 노력하겠다. 참 고마운 댓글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문득 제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분과 주고받는 이 이야기를 좀 더 연구해서 어, 아예 어, 영상으로 올려야 되겠다. 그러면 좋겠다. 아마 이분 말고도 어, 이와 같은 질문이나 마음의 어떤 그 걱정을 갖고 계시는 분이 있을지도 모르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로부터 공부를 다시 했습니다. 찾아도 보고 그렇게 하느라고 약 한 달의 시간이 걸렸습니다. 왜냐하면 이 질문을 가지고 강의를 준비하면서 제 마음속에 자리 잡게 되는 주제가 바로 성수주일이라는 주제라는 것을 알고 또 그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할수록 이게 가볍게 다룰 수 있는 사안이 절대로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어졌습니다. 그리고 또 분명히 제가 드릴 말씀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의 에이에스 강의 이런 사연을 가진 어, 내용입니다. 제목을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성수주일, 교회가 가르치는 거짓말 첫 번째. 성수주일이라는 말이 교회가 가르치는 거짓말이라는 말입니다. 그것도 첫째가는 거짓말이라는 뜻으로 제목을 잡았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좀 과격해 보입니까? 혹은 음, 지나친데? 그런 생각이 드십니까? 이런 분도 계시더라고요. 위험합니다. 네. 또 이렇게 말하는 분도 계셨어요. 정말입니까? 그 말이? 반어법이겠지요. 아, 진짜로 그렇단 말입니까? 아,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예, 사실 좀이 아니라 많이 과격한 제목입니다. 많이 지나친 제목이지요. 그런데요, 제가 이렇게 제목을 잡은 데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반어법은 아닙니다. 저는 이렇게 해야만, 즉 이렇게 과격할 정도로 주제를 노출시켜야만 비로소 보이는 것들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해야만 겨우 볼 수 있는 어떤 것들이 있다고 생각이 들어졌기 때문입니다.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이렇게 해야 보이는 거짓이 있습니다.
거짓입니다. 이렇게 과하게 들이대고 격하게 주제를 노출시켜서 들이대지 않으면 보이지 않는 거짓들입니다. 이 거짓들은 신앙의 이름으로 덧칠이 된 거짓말들입니다. 그야말로 빛깔로 비유하자면 황금빛, 황금 같은 신앙의 이름으로 덧칠을 해놓은 그런 거짓들입니다. 이 거짓을 드러내기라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 저도 알고 있었고 공부를 하면서도 더 깊이 느끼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것 때문입니다. 이렇게 격하게 정말 지나치다고 싶을 만큼 위험하다고 싶을 만큼 주제를 노출시키고 바로 덤비지 않으면 보이지 않는 이 거짓을 드러내고 싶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진실 때문입니다. 이런 거짓들의 덧칠을 벗겨내어야만 겨우 보이는 진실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덧칠들을 벗겨내지 않고는 좀처럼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볼 수도 없습니다. 뭐 제가 쓴 이 과격하고 위험해 보이는 제목처럼 뒤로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던 배수진을 치고 주제를 노출시키고 강하게 들이닥쳐야 겨우 벗길 수 있는 거짓이고, 그 거짓을 벗겨야 겨우 보이는 진실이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진실 말이죠. 이 진실은 정말로 중요한 진실이기 때문입니다. 이 거짓을 벗겨내고 진실을 볼 수 있게 될 때 우리는 비로소 본래의 기독교가 어떤 것이었는가를 알 수 있게 됩니다. 바른 기독교, 정말 기독교가 말하는 기독교다운 기독교를 비로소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때문에 제가 이렇게 한 달여 정도 고민도 하고 공부도 하고 조사도 하고 하면서 다듬고 만들고 해서 여러분 앞에 이 격한 제목으로 내놓게 된 것입니다. 제게 동기가 있습니다. 이 에이에스 교회를 하게 된 동기 말입니다. 제가 말씀도 드렸지만은 저는 바른 기독교를 알리자. 지금까지 알려져 있는 또는 지금도 무수하게 알리고 있는 기독교에 대한 말씀들이 때로는 정확한 말씀도 있지만은 그렇지 않은 말씀들도 많다고 생각이 되어지기 때문입니다.
이천 년이라는 역사 속에서 이 교회 저 교회들에 의해서 엄청난 덧칠이 행해져 왔습니다. 그냥 뭐 회칠한 정도가 아니라 금가루를 입힌 그런 엄청난 덧칠들이 있어져 왔습니다. 그렇게 보이는 기독교, 그것은 보기에는 그럴듯해 보일지 모르지만은 이거는 바른 기독교가 아닙니다. 성경이 말씀하고 또 기독교 처음에 교회들이 말했던 그런 기독교가 아니라고 저는 성경 생각을 합니다. 기독교를 바로 알리자. 바른 기독교를 알리자. 이것이 저의 이 에이에스 교회가 가는 길이고 저의 강의 전반에 걸쳐 있는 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좀 긴 변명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과격한 제목을 잡게 되었는가에 대한 좀 긴 변명이었지만 끝까지 좀 시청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렇게 하면서 저와 함께 해주시고 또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들도 저에게 많이 보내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한 세 단계 정도로 나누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째는 무엇보다 먼저 왜 성수주일이라는 말이 나왔는가? 왜 교회가 성수주일을 말하는가라는 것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왜 성수주일인가? 이런 제목입니다. 교회가 성수주일을 말하는 그 속내, 속뜻이 무엇인가를 한번 짚어보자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런 얘기를 나눌 것입니다. 성수주일이란 도대체 무슨 말인가? 뭐 여러분 아시다시피 또 짐작하시다시피 이 성수주일이란 말은 한 개념으로 된 단어가 아닙니다. 세 개념이 들어있지요. 주일이란 개념이 들어있고요. 지킨다라는 개념이 들어있고 거룩하게 한다라는 개념이 다 들어있습니다. 이 세 개념이 합쳐져서 한 단어처럼 만들어진 것이 성수주일입니다. 이 성수주일의 정확한 뜻이 무엇일까요? 아마 성수주일을 이렇게 해체하는, 분해해서 살펴보는 작업이 될 것 같습니다. 주일이라는 개념, 지킨다는 개념, 거룩하게 한다는 개념을 좀 비교적 찬찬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결론입니다. 왜 성수주일이 거짓말인가? 라는 결론에 이르러 보려고 합니다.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앞에 있는 왜 성수주일인가? 왜 성수주일을 말하는가? 그리고 성수주일은 도대체 무엇인가? 주일이란 무슨 말이고, 지킨다는 말은 무슨 말이고, 거룩하게 한다는 말은 무슨 말인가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성수주일이 왜 거짓말인가라는 이 결론은 자연스럽게 나오게 되리라고 기대를 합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강의가 좀 어, 길어질 것 같습니다. 어, 말씀드려야 될 내용이 적지 않기 때문이지요. 적절히 잘라서 어, 나누어서 제가 강의를 올리도록 어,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왜 성서주일인가? 왜 성서주일입니까? 교회가 성서주일을 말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속뜻이 무엇입니까? 아, 이런 부분입니다. 이렇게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초대교회부터 지금까지 역사 속에서 성서주의, 성수주일을 강조하지 않은 교회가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초대교회부터 지금까지입니다. 성수주일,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자라고 하는 이런 이야기가 없었던 교회, 이런 얘기가 나오지 않았던 교회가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 교회는 역사상 없었을 것이다. 그런 교회는 이 땅에 없었을 것이다. 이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교회가 있던 곳이면 언제나 성수주일을 강조하고 말했을 것이다 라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물어보고 싶어지죠. 그럼 목사님, 초대교회부터 지금까지 전 세계 교회를 다 연구해 보셨습니까? 네, 그러지 못했습니다. 그럴 수도 없고요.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딱 잘라서 지금까지 성수주일을 강조하지 않은 교회는 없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까? 네, 그런 의문 드는 거 당연합니다. 제 나름대로 이유가 있습니다. 이런 생각 때문입니다. 어느 시대 어느 곳의 교회든지 성수주일을 말하지 않고 교회가 유지될 수 있었을까 없었을까? 제 생각에는 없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성수주일, 성도들이 반드시 모이고 정기적으로 모이는 그 주일의 모임 없이 교회가 유지될 수 있는 곳은 제 생각에는 아마 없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교회의 존속과 성수주일이 맞물려 있다는 말입니다. 제 생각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느 시대, 어느 곳의 교회 지도자든지 교회를 맡은 사람은 반드시 성수주일을 얘기했을 것이다 라는 생각입니다. 뭐 비슷한 표현입니다만은 교회 지도자들이 자주 인용하는 성경 구절 중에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처럼 같이 모이는 일을 폐지하지 말고 서로 격려해서 자주 모입시다. 여러분, 성경에도 이렇게 말하고 있단 말입니다. 어떤 사람들처럼 같이 모이는 일을 폐지하지 말고, 어떤 사람들은 이 모이는 거 폐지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말이죠. 그러지 말고 서로 격려해서 자주 모입시다. 네, 여러분 혹시 여러분 공동번역 성경책을 갖고 계시면 한번 보십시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입니다. 저는 이렇게 본다 그 말입니다. 성경에조차도 자주 모입시다라는 얘기가 나오는 것으로 봤을 때 어느 시대 어느 교회든 모임을 강조하지 않지 않았을 것이다. 반드시 모임을 강조했을 것이다. 그 모임을 강조하는 표현이 성수주일이었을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어떤 교회가 있습니다. 거기는 성도들이 정기적으로 모이지 않습니다. 모이라고 소리도 안 합니다. 뭐 사람들이 가고 싶으면 가고 말고 싶으면 맙니다. 또 교회 지도자도 그냥 그대로 내버려 둡니다. 자, 그리고도 그 교회가 존속할 수 있을까요? 그 교회가 존립하고 유지되고 심지어는 부흥하고 성장할 수 있을까요? 저는 불가능에 가깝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또 물어보십시오. 왜 목사님 그렇게 격하게 생각하십니까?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교회라는 말이 무슨 뜻인지 아시지요? 예, 우리말을 뭐 한자로 만들었습니다만은 가르칠 교, 모일 회, 모인다라는 글자를 넣었습니다. 여러분, 성당, 사찰, 그게 모인다라는 단어가 없습니다. 그런데 교회는 모인다라는 이 회자, 모일 회자를 쓰고 있습니다. 뭐, 네, 우리가 번역하거나 만든 말이니까 그렇겠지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성경에 나오는 교회라는 단어를 살펴보면 그 뜻이 더 분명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들으신 다음에 내가 너 위에 나의 교회를 세우겠다. 그때 나의 교회라고 하실 때 쓰신 그게 교회라는 말의 기본이지 않습니까? 어, 근원이지요. 그때 쓴 단어 여러분 잘 아시지 않습니까? 에클레시아라는 말입니다. 이 에클레시아라는 말의 어원이 뭡니까? 그리스 시대의 시민 대표들이 모였던 민회라는 글자입니다. 사람들이 모였다라는 뜻입니다. 모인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인 사람들, 좀 더 교회적으로는 정확하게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서 나온 사람들, 부름받아 나온 사람들, 여러분이 복수하고 모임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교회라는 말 속에 벌써 모인다, 사람들이 모인다 라고 하는 강조가, 의미가 들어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시대 어느 곳이든지 교회가 있는 곳이면 모임을 강조했을 것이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에도 이런 말씀이 아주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을 것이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제가 이걸 공부하면서 어떤 분의 책을 봤어요. 아주 유명한 분의 어, 책인데 그분의 책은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이 성수주일은 청교도들의 아주 귀한 전통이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에 전적으로 동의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청교보다 더 먼저 저는 초대, 초대교회까지 이 기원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맨 처음 교회부터 교회는 언제나 성수주일을 강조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신약 성경에 두 가지 흔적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여러분 주일 성, 성, 어, 신약 성경에 주일이라는, 오늘 우리가 주일이라고 말하는 그 주일이라는 단어가 나온다는 걸 아시지요? 네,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십 절이지요. 제가 두 가지 번역을 한번 어, 읽어보겠습니다. 먼저 어, 개정개역, 일반적으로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개정개역 번역입니다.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주의 날에, 주의 날, 한자로 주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새 번역은 주의 날 대신에 주님의 날이라고 존칭어를 붙였습니다. 주님의 날에 내가 성령이 사로잡혀 내 뒤에서 나팔소리처럼 울리는 큰 음성을 들었습니다. 네, 같은 뜻이죠. 주의 날, 주님의 날. 이걸 한자로 뭐라고 그런다고요? 주일이라고 그런다고요. 아니, 그렇게 한자로 만들었다는 뜻이 아니라 이후에 오늘날 우리가 주일이라고 말하는 단어가 쓰여질 곳에 항상 이 단어, 요한계시록 일 장 십 절에 나와 있는 이 단어가 기록되어 있는 것이 많은 문헌에 나옵니다.
그래서 어떤 성경 번역은 아예 이 본문을 주일이라는 단어로 번역을 해놓은 것도 있습니다. 어느 주일에 나는 성령께 사로잡혀 내 뒤에서 나팔 소리처럼 울리는 큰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아예 이렇게 주의 날이라고 하지 않고 주일이라고 아예 번역을 했습니다. 왜 이렇게 했는가? 이런 사연들이 무엇일까? 제가 뒤에서 주의 날, 주일을 살필 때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성경에 이런 흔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냥 주일이 아니라 매주일, 매주일, 이번 주, 다음 주, 그 다음 주, 다음 매주일 모였다라는 성경 구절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역시 제가 개역 개정과 새번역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매주 첫날에, 그렇죠? 그 주 첫날이 아니라 매주입니다. 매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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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모아두어서 내가 갈 때에 연보를 하지 않게 하라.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져갈 구제금, 연보를 위해서 드리는 말씀이었습니다. 매주 너희가 모일 때에 그때 연보를 해두어라. 내가 간 다음에 한꺼번에 하려고 하지 말고 그때 해두어라. 매주일 모일 때에, 이런 이야기입니다. 새 번역은 어떻게 번역을 했을까요? 매주 첫날에 똑같네요. 매주 첫날에 여러분은 저마다 수입에 따라 얼마씩을 따로 저축해 두십시오. 매주 첫날 보십시오, 여러분. 그냥 어쩌다가 주일날 모인 게 아니라 매주 첫날. 여러분, 매주 첫날이 언제죠? 예, 이 매주 첫날이 어, 일반적인 요일로는 일요일, 우리 기독교인이 말하는 주일을 가리키는 날입니다. 매주 마지막 날은요, 유대인들이 안식일이라고 말하고 우리가 토요일이라고 말하는 날이지요. 여기 매주 첫날, 주일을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매주 모였다라는 흔적이 여기에 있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 성경에 이미 일 세기 교회에, 아니 우리 흔히 말하는 초대교회에 이미 매주 주일 모임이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교회 지도자들이 매주 모이는 것을 강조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이런 성경의 흔적들을 살펴볼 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성수주일은 청교도부터 온 것이 아니다. 그 기원은 초대교회, 아예 교회가 처음 시작할 때부터 있었다고 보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것이 저의 주장입니다.
교회가 있는 곳에는 언제나 성수주일이 있었다. 이것이 저의 주장입니다. 이유는 성수주일 없이는 교회가 존립할 수도 존속할 수도 없었을 것이다 라는 것이 저의 이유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모임이라는 뜻으로 주님이 교회라는 이름을 만드셨을 때, 사용하셨을 때 이미 그 속에 그런 의미가 내포되어 있었을 것이다. 사람들의 모임이라는 뜻을 가진 교회가, 그 교회 자체가 성도들이 모이는 모임을 강조하지 않고는 존속하기도 존립하기도 어려웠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합니다. 제일 첫 번째, 왜 교회가 성수주일을 말하는가? 어디에도 성수주일에 대한 근거가 없지만 제가 어디에도 말하는 것은 성경을 말합니다. 살펴보건대, 생각해보건대 이것 없이는 교회가 아예 존립도 존속할 수도 없었기 때문일 것이다. 그래서 교회가 있는 곳이면 어떤 지도자든 열심히 모여라. 아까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 보셨죠? 자주 모입시다. 격려해서 자주 모입시다. 했을 것이다. 자, 교회들이 어떤 이유를 대든지 성소주일을 강조하는 이유, 왜 성소주일인가? 그 속뜻이 저는 여기에 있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앞에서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주일이라든가 매주 첫날이라든가 하는 어, 용어에 대해서, 이 말에 대해서 제가 다음에 좀 더 자세하게 어, 살펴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